어르신들은 이거 신청 안 하면 매달 삼십오만 원 그냥 공중에 날리는 겁니다. 놀라셨죠? 제가 시작부터 너무 겁을 드렸나요? 그런데 정말 중요한 이야기라 그렇습니다. 이제 곧 이천이십육 년 새해가 밝습니다. 해마다 나라 법이 바뀌고 제도가 바뀌는데 이걸 우리 어르신들이 일일이 다 챙기기가 어디 쉽습니까? 그냥 두면 남들은 다 받아가는데 나만 손해보는 돈이 너무 많아요. 특히 내년 이천이십육 년에는 기초연금도 또 오르고 어르신들 소일거리 혜택도 역대급으로 늘어나거든요. 오늘 제가 딱 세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어려운 말 다 빼고 옆집 친구한테 이야기하듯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 딱 십 분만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이 영상 다 보시고 나면 내년 살림살이가 확실히 나아지실 겁니다. 첫째, 이천이십육 년 기초연금. 어? 나도 이제 되네? 자, 첫 번째는 다들 관심 많으신 기초연금 이야기입니다. 내년에는 얼마나 더 받을 수 있을까요? 기초연금, 얼마나 오르나요? 어르신들, 요즘 물가 너무 비싸죠. 시장 가서 사과 하나 집기도 무섭잖아요. 그래서 나라에서도 물가 오르는 만큼 기초연금을 매년 올려줍니다. 올해 이천이십오 년에 혼자 사시는 분이 최대 삼십사만 원 조금 넘게 받으셨는데요. 내년 이천이십육 년에는 이게 얼마가 되느냐? 약 삼십사만 구천 원대 예상. 부부 합산 약 오십육만 원. 아직 국회에서 최종 확정은 안 됐지만 정부 안을 보면 대략 삼십오만 원 가까이 오를 것 같습니다. 에이, 겨우 몇천 원 오르는 거야? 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요, 이걸 일 년으로 모으면 무시 못할 돈이고요. 부부가 같이 받으시면 두 분 합쳐서 한 달에 약 오십육만 원 돈이 됩니다. 이거 적은 돈 아니잖아요. 그렇죠? 우리는 집 때문에 안 돼. 이제 다시 확인해 보세요. 그런데 제가 만나본 어르신들 중에 제일 안타까운 분들이 누군지 아세요? 나는 예전에 신청해봤는데 집값이 조금 있다고 탈락했어. 우린 안 돼. 하고 아예 포기하신 분들이에요. 어르신, 그게 옛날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기초연금을 주는 기준 선정기준액은 매년 조금씩 오릅니다. 쉽게 말해서 예전에는 요만큼만 살아도 부자라고 안 줬다면 이제는 기준이 좀 더 넉넉해져서 받을 수 있는 사람이 늘어난다는 겁니다. 특히 은퇴하고 수입은 없는데 예전에 사둔 집 가격만 올라서 억울하게 탈락하셨던 분들 계시죠.
내년 이천이십육 년 새 기준이 나오면 꼭 다시 신청해 보셔야 합니다. 혹시나 하고 넣었는데 역시나 하고 받게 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신청도 편해졌어요. 그리고 참 좋은 게 하나 있죠. 예전에는 꼭 만 육십오 세 생일이 되는 그 달에만 신청하라고 해서 깜빡하기 쉬웠잖아요. 이제는 생일 전달부터 미리 신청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다음 달이 생신이다. 그럼 오늘 당장 주민센터 가셔서 나 다음 달 생일인데 기초연금 미리 신청하러 왔다 하시면 됩니다. 마음 편하게 미리미리 준비하세요. 둘째, 병원비 돌려받는 본인 부담 상한제. 이건 모르면 바보. 두 번째는 진짜 중요합니다. 어르신들이 가장 많이 놓치고 가장 많이 손해보는 혜택 일 위입니다. 이름이 좀 어려워요. 본인 부담 상한제라고 하는데 이름은 잊어버리셔도 됩니다. 제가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이게 무슨 제도냐고요? 우리가 살다 보면 갑자기 몸이 아파서 큰 수술을 하거나 병원에 오래 입원해서 병원비가 수백만 원씩 나올 때가 있잖아요. 얼마나 걱정이 됩니까? 그런데 나라에서 이렇게 정해둔 거예요. 어르신, 일 년 동안 병원비로 쓰신 돈이 우리 어르신 소득에 비해서 너무 많네요. 이 이상 넘어가는 돈은 나라가 다시 돌려드리겠습니다. 이게 바로 병원비 페이백, 즉 환급 제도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엔 뭐가 중요하죠? 내년 이천이십육 년에도 이 제도는 계속됩니다. 핵심은 이거예요. 소득이 조금 적으신 어르신들은 나라에서 정해놓은 병원비 상한선이 낮습니다. 쉽게 예를 들어볼게요. 돈을 많이 버는 사람은 일 년에 병원비가 오백만 원이 넘어야 돌려준다면 소득이 적은 어르신은 백만 원만 넘어도 그 이상 쓴 돈을 다 돌려주는 식이죠. 즉, 내가 올해 병원비 좀 많이 썼다 싶으면 무조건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제가 아는 어떤 한국인 어르신은 그냥 병원비 많이 나왔네 아이고 허리야 하고 계셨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나라에서 찾아가라고 통장에 넣어둔 돈이 백만 원이 넘게 있었어요. 이거 안 찾아가면 나중엔 국고로 환수돼서 사라집니다. 너무 아깝잖아요. 어떻게 확인하나요? 보통은 집으로 우편물이 날아옵니다. 건강보험공단에서요. 그런데 우편물 잘 안 보시잖아요. 혹은 이사 가서 못 받는 경우도 많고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일오칠칠에 일공공공 번 건강보험공단에 전화하셔서 내가 혹시 병원비 돌려받을 거 있나? 하고 물어보시는 겁니다. 자식들한테 건강보험 앱으로 한번 봐달라고 하셔도 되고요. 이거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
셋째, 이천이십육 년 노인 일자리 역대 최대. 힘든 일 말고 쉬운 일 하세요. 마지막 세 번째는 일자리입니다. 제가 일자리 이야기 꺼내면 손사래부터 치시는 분들 계세요. 아이고, 이 나이에 무슨 일을 해. 무릎 아파서 못해. 아버님, 어머님, 오해십니다. 요즘 노인 일자리는 옛날처럼 땡볕에서 무거운 거 나르고 그런 거 아닙니다. 어떤 일을 하나요? 요즘 어르신들한테 인기 많은 일자리는 이런 거예요. 첫째, 아주 쉬운 소일거리. 동네 놀이터에 위험한 건 없는지 한 바퀴 쓱 둘러보시거나 초등학교 앞에서 아이들 등하교 때 교통정리 잠깐 해주시는 거요. 한 달에 서른 시간 정도만 하시고 용돈 벌어가시는 겁니다. 친구분들도 만나고 얼마나 좋아요. 둘째, 조금 더 전문적인 일. 내가 아직 기력이 좀 있다 하시면 유치원에서 선생님들 도와주거나 관공서에서 안내해주는 일도 있습니다. 이런 건 돈을 훨씬 더 많이 받습니다. 월 칠십만 원 넘게 받기도 해요. 내년 이천이십육 년엔 자리가 확 늘어납니다. 내년 이천이십육 년에는 나라에서 어르신들 일자리 예산을 역대급으로 늘렸습니다. 일자리가 무려 백십오만 개가 넘게 생깁니다. 올해보다 오만 개 넘게 더 늘어나는 거예요. 집에만 계시면 뭐합니까? 나가서 사람들도 만나고 건강도 챙기고 용돈도 벌고 일석삼조잖아요. 내년에는 꼭 한번 도전해 보세요. 보통 연말연시에 모집을 많이 하니까 지금부터 주민센터나 노인복지관에 문의해 보셔야 합니다. 그런데 기초연금 깎일까봐 걱정되시죠? 제가 이 질문을 하루에 열 번도 넘게 듣습니다. 일해서 돈 벌면 기초연금 깎이는 거 아니야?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나라에서 제공하는 이 노인 일자리 사업으로 버는 돈은 기초연금 계산할 때 소득으로 잘 안 칩니다. 즉, 기초연금은 기초연금대로 다 받고 일자리 월급은 월급대로 또 받는 겁니다. 안심하고 신청하세요. 돈 버는 정보 제가 떠먹여 드릴게요. 자, 오늘 이천이십육 년에 바뀌는 중요한 세 가지. 첫째, 기초연금 더 오르니까 포기했던 분도 다시 신청하자. 둘째, 병원비 많이 썼으면 돌려받는 돈 꼭 확인하자. 셋째, 쉬운 노인 일자리가 백십오만 개나 생기니까 용돈 벌어보자. 이 세 가지만 잘 챙기셔도 내년에는 앉아서 몇십만 원, 많게는 몇백만 원 버시는 겁니다. 어르신들, 세상이 너무 빨리 변해서 정보 따라가기 힘드시죠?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대신 공부해서 우리 어르신들이 딱 알아듣기 쉽게 밥상 다 차려서 숟가락까지 올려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화면 아래에 구독하고 좋아요 버튼 보이시죠?
이거 눌러두시면 나라에서 주는 돈 되는 정보 남들보다 제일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신청 안 하면 손해보는 정보들 제가 가장 빠르고 친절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